우와, 움직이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에 일어난 일이야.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아주 이른 아침 모두가 잠든 시간에 북한의 군대가 전차를 앞세워 갑자기 쳐들어왔어요. 자유와 평화를 지키기 위해 만들어진 국제연합은 우리나라를 도와 싸우기로 결정했고 이십일 개 나라에서 군인과 의사 선생님들을 보내 우리나라를 도와주었어요. 우리 국군과 국제연합군이 힘을 모아 인천 상륙작전을 성공시켰어요. 이 승리를 시작으로 우리 국군은 서울을 되찾고 북한의 압록강까지 올라갔어요. 하지만 중국이 북한을 도와 전쟁에 참여하는 바람에 다시 남쪽으로 후퇴하게 되었어요. 끝이 나지 않는 전쟁으로 많은 피해가 발생했어요. 결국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국제연합과 북한은 전쟁을 잠시 멈추기로 했고 그 상태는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권창리 소녀 타토네 마을에 옆마을 사촌 토토가 이모께 토기 제작 기술을 배우기 위해 방문했어요.
그러면 아버지를 먼저 뵈러 가자. 지금 마을 입구에서 사냥 준비를 하고 계실 거야.
타토와 토토는 마을 입구로 걸어갔습니다. 마을 입구에서는 사냥을 나가기 위해 마제 석착으로 화살촉을 만드는 이웃 사람들과 마제 석촉을 든 아버지를 발견했습니다.
아버지!
타토의 아버지는 아이들을 발견하고 다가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이모부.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그래, 토토야. 잘 왔어. 머무는 동안 즐겁게 배우고 가렴.
타토와 토토는 집에 도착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집안에서 갈판을 사용해 곡식을 손질하고 계셨습니다. 둘은 어머니께 다가가 인사를 드립니다.
다녀왔습니다.
이모, 안녕하세요.
그래, 어서와 얘들아. 토토는 오랜만에 만나는구나. 머무는 동안 편하게 머물다 가렴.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곧 아버지 오실 것 같은데 저녁 준비를 하고 있을게요.
타토는 자리에서 일어나 토기를 들고 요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토토도 곧 따라 일어나 일손을 보태기 위해 당추차를 들고 옷감을 손질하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지나고 타토의 아버지가 사냥감을 들고 돌아오셨습니다. 가족들은 돌아온 아버지를 반깁니다. 가족들은 화로 근처에 모여 저녁을 먹으며 오늘 있었던 일을 대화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우선 수압 대패로 기준면을 고르게 하고 자동 대패로 나머지 면도 고르게 만들어줍니다. 넓은 면을 가진 목재는 테이블소로, 각재들은 각도 절단기를 활용해 원하는 길이로 잘라냅니다. 일정한 두께로 잘 다듬어진 목재는 유압기를 통해 집성목으로 만들어 사용되기도 합니다. 기초 가공을 한 목재들은 원하는 모양에 맞춰 자르고 필요한 부분에 구멍을 파거나 뚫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국악기인 가야금. 그런데 가야금은 누가 어디서 어떻게 만들었는지 알고 있나요? 가야금은 천오백여 년 전 대가야의 천재음악가 우륵에 의해 만들어졌답니다. 가야금이 대가야에서 만들어진 악기라서 가야금이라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이 많답니다. 그렇다면 우리 다 함께 가야금의 탄생의 비밀을 알아볼까요? 산 좋고 물 좋은 경북 고령, 우륵 박물관이 자리한 쾌빈리는 예로부터 정정골이라고 불리었습니다. 천오백여 년 전 대가야의 악사 우륵이 제자들과 함께 가야금을 제작하고 연주하던 곳으로 가야금 소리가 정정하게 들렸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라고 해요. 천오백여 년 전 가야는 각기 다른 방언을 쓰며 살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가야의 가실왕은 예술적이고 정치적인 통합을 이루고자 했습니다. 가실왕은 궁중악사 우륵에게 중국의 악기 쟁을 본따 가야금을 만들고 가야 지역에 따른 가야금 열두 곡을 짓게 하였습니다.
그래, 우륵에게 가야금을 만들게 해야겠다.
우륵이 작곡한 가야금 열두 곡은 악보는 남아있지 않고 곡명만 남아있습니다.
만들기의 첫 단계는 오동나무 고르기에서 시작됩니다. 오 년 이상 비, 눈, 바람을 맞춰 좋은 소리를 낼 수 있는 오동나무를 고릅니다. 다음은 가야금의 울림통을 만들 차례입니다. 대패를 사용해 오동나무의 표면을 깎아 좋은 소리가 날 수 있도록 합니다.
이제 달구어낸 인두로 울림통의 표면을 지져 나무 본연의 무늬와 색을 표현합니다.
잠깐! 인두질을 하면 표면을 강하게 하여 벌레와 습기로 인한 부식을 막을 수 있답니다.
울림통 제작이 마무리되었다면 양의 귀를 닮은 양이두, 줄을 받치는 현침, 구름의 발을 닮은 운족을 붙여 가야금을 예쁘게 장식합니다. 이제 돌개와 부들에 가야금 줄을 연결하고 기러기발 모양을 닮은 안족으로 가야금 줄을 받칩니다. 마지막으로 가야금 줄을 튕겨서 음을 조율하여 아름다운 소리를 내어봅니다.
자, 이제야 비로소 신비로운 소리를 내는 가야금이 탄생했군.
이건 용머리야. 안에 있는 구멍을 통해 대포를 쏘아 적을 공격하거나 연기를 피워 적의 눈에 잘 띄지 않도록 하지. 이건 돛대인데 우리 배에는 다른 배들과 다르게 두 개의 돛대가 달려있어 바람이 반대로 불어와도 앞으로 잘 나아갈 수 있었지. 등에는 쇠못을 촘촘하게 박힌 덮개를 덮어 일본군이 배에 올라타지 못하도록 했단다.
굉장해!
여기를 볼까? 이렇게 구멍을 만들어 대포와 화살을 쏘았어. 임진왜란 때 조선 수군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강력한 화포 공격 덕분이었단다.
우와.
그리고 우리 배는 소나무로 만들어 튼튼했지만 일본군의 배는 가벼운 삼나무로 만들어 서로 부딪혔을 때 쉽게 부서졌단다.
첫 번째 비법은 우리만의 훌륭한 무기에 있었군요.
그렇지. 그럼 두 번째 비법을 알아볼까?
어? 무슨 일이지? 우와. 우와.
한 번은 일본군들이 이곳 거제도에 많은 배를 이끌고 나타났단다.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여기 한산도는 사방으로 적이 헤엄쳐 나갈 길이 없어 공격하기 좋은 곳이지.
그래서 일부러 겁먹은 듯이 도망쳐서 일본군을 한산도까지 따라오게 했단다. 그리고 따라온 일본군을 이렇게 우리 군이 학이 날개를 편 것처럼 주위를 에워싸서 꼼짝달싹하지 못한 일본군을 크게 격파한 것이지.
우와.
우와!
불이 나면 큰 소리로 외쳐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요. 불이야! 불이야! 화재 경보기 버튼을 눌러 주변에 알려요. 불이 났을 때는 밀폐되고 멈출 수도 있는 엘리베이터 이용은 안 돼요. 손수건으로 입을 막고 벽 쪽에 붙어 이동해요. 일일구로 침착하게 화재 발생을 신고해요. 불이 나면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행동해야 돼요. 자, 이제 화재 현장 탈출을 직접 체험해 볼까요?